유명한 사람의 글이나 평론을 소개하는 유평 시간인데요. 오늘 유명한 사람은 황교안 대표입니다. 대선에 출마하기도 했죠. 목적은 아시겠죠? 부정선거 밝히기 위해서 출마한 건데요. 중요한 소식을 전해줬네요. 황교안 대표가. 제목이요. 부정선거 미국 선거감시 요원들 방한길에 오르다. 이런 제목입니다. 일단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미 한반도 전문가 고든 창은 어제 5월 9일 자신의 친구들이 한국에서 치러지는 대선을 살펴보기 위해 방한길에 올랐다면서 세계는 한국의 굳세고도 용감한 애국자들을 지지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는 함께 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지난달에도 미 한반도 전문가인 그랜트 뉴샴은 차기 한국 대선에서 부정선거가 일어날 가능성은 99% 이상이라고 단언하며 한국중앙선관위를 오염된 조직이라고 미국 폭스뉴스를 통해 강하게 비판한 바 있습니다. 미국도 우리 대통령 선거에 부정이 자행될 것으로 보고 상당한 우려를 하는 가운데 우리나라 선거를 모니터링하기 위해 감시할 수 있는 인원들을 급파한 것으로 감지됩니다. 고든 창은 선거를 감시하는 우리 부방대를 비롯한 애국 세력을 용감하다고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우리와 부정선거 감시를 함께 하게 되면 큰 힘이 될 것으로 봅니다. 변호사 6,500명을 동원하여 부정선거를 성공적으로 차단함으로써 압도적 표차로 당선된 트럼프 대통령인 만큼 우리나라 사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우리는 동맹국 미국과 함께 2인 3각으로 6.3 대선을 철저하게 모니터링 해나갈 것입니다. 기호 7번 럭키 세븐 황교안이 부정선거 방지에 최선을 다할 것임을 함께 약속합니다. 자, 이런 글을 황교안 대표 측에서 올린 건데요. 이야, 고든 창이 그러니까 현지 시간 5월 19일 날 밝힌 거죠. 자신의 친구들 부정선거를 모니터링하기 위해 방한길에 올랐다. 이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 그러면 이제 부정선거를 하는 팀한테 경고를 주는 거예요. 이번에 만약에 부정선거하면은 미국에서 이거 다 보도도 하고 이거 다 고든 창 같은 사람이 다 까발리겠다. 싱크탱크에서도 다 연구하겠다. 가만 안 있겠다는 신호거든요. 한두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 온 것 같은데 이거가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박주현 변호사 등 황교안 대표 등 부정선거 밝히는 변호사 내지는 팀이 민경욱 대표도 그렇고요. 미국에 상당한 요청을 했었어요. 그런데 선관위가 이걸 안 받았어요. 그 모니터링 요원, 부정선거 감시단, 그 다음에 선관위 그 참관인, 이번에 선거 참관인으로 오겠다 신청을 했어요. 미국에서. 그랬더니 선관위가 거절했습니다. 왜 거절했을까요? 저는 그게 이상해요. 떳떳하면 아 그래 참관하세요. 그리고 또 다른 나라도 아니고 미국은 우리의 강력한 동맹국인데 아 거기서 참관하러 온다는데 그걸 왜 반대를 하고 못 오게 합니까? 구린 게 있으니까 못 오게 하는 거예요. 뭔가 책 잡힐까봐 아예 거긴 성역화 하잖아요. 선관위는 아무도 타치 못하게, 감사원 감사도 못하게 난리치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미국은 그냥 놔두지 않죠. 그래서 공식적으로 미국에서 기관에서 못 오니까 고든 창의 친구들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건 이제 고든 창이 이제 자기와 생각을 같이 하는 변호사들이라든지 이 모니터링 요원들이 미국에서 한국에 파견됐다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람은 이제 공식적으로 미국 정부의 어떤 기관의 이름으로 파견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친구들이 이런 얘기를 한 거죠. 그런데 목적은 부정선거를 모니터링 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여기서 황교안 대표 측에서도 두 번째 인물을 그랜트 뉴섬이라고 소개했는데, 이건 이봉규 TV에서도 제가 소개한 적 있죠? 한 두세 번 소개했습니다. 이분이 한국의 부정선거 일어날 가능성 99% 이상이라고 했어요. 99%가 아니라 99% 이상이면 뭡니까? 100% 아닙니까? 확실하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클린턴 대통령도 왔어요. 근데 클린턴 대통령이 혼자 온 게 아니라 여러 사람하고 같이 왔더라고요. 물론 뭐 다른 목적이 있어서 왔겠죠. 그런데 다른 목적이 있는지 아니면은 미국은 전직 대통령들을 잘 활용하거든요. 이런 메시지 관리라든지 이런 거. 그 북한에도 왜 전직 대통령 보내고 이랬잖아요. 이번에도 선거 앞두고 보낸 거는 어떤 의미 있는 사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사인이 한미동맹 굳건히 해야 된다는 사인이 있고, 그러려면 뭐 뻔하죠. 어느 당을 지지한다는 거. 그 다음에 부정선거. 이거는 뭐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명운을 걸고 6,500명 변호사 그때 차단했잖아요. 성공적으로. 우리도 그렇게 하라는 사인이죠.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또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야, 클린턴은 민주당인데 그럼 민주당 도와주러 온 거 아니냐. <laughs> 자, 이렇게 국제정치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미국은요, 미국의 국익이 우선이에요. 민주당이든 공화당이든 그건 똑같아. 그래서 미국의 외교정책에 이런 말이 있어요. 유명한 말인데, 민주당과 공화당의 외교정책은 차이가 1인치도 안 난다. 1인치도 안 난다. 그만큼 차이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미국 국익이에요. 근데 미국 국익에 이재명이 되는 게 유리할까요? 김문수가 되는 게 유리할까요? 한미동맹을 강화하자는 사람이 유리할까요? 미군을 점령군이라고 표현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게 유리할까요? 아, 이거는 삼척동자한테 물어봐도 알잖아요. 민주당, 공화당, 미국 민주당이 뭐 여기 민주당하고 무슨 협력하는 줄 알아요? 천만의 만말씀이에요. 이름만 민주당이지 미국 민주당하고는 상관도 없고요. 전혀 그런 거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자, 미국에서 제가 아는 또 다른 사람도 왔는데 그건 뭐 자세히 얘기 안 하겠습니다. 현재 뭐 미국 정부의 공식적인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거기도 이번에 한국의 선거를 모니터링 한다고. 지금 학자들도 와 있고요. 왜냐하면 한국은 부정선거를 이미 낙인 찍혔어요. 전 세계에. 윤 대통령이 계엄하는 바람에 그 계엄의 목적이 부정선거 밝히는 거라고 전 세계에 계몽을 했기 때문에 한국의 부정선거는 뭐 여기서 99%라고 얘기하는 식으로 전 세계 그렇게 봐요.
그래서 부정선거를 감시하기 위해서 미국에서 여러 단체들에서 왔습니다. 제가 아는 단체에서도 왔어요. 근데 공식적으로 이름들은 안 밝히더라고. 왔어요. 그러면은 이제 부정선거하는 팀에 상당한 압박이 될 겁니다. 만약에 이름에도 불구하고 부정선거를 이번에 했다. 그러면 이 모니터링한 사람들이 이 모니터링한 결과를 가만 안 있을 겁니다. 언론에 내고, 그다음에 연구한 이제 모니터링한 결과 보고서 나고, 그다음에 미 행정부에서 뭐 터트리고 압박하고, 그때는 가만 안 있어요. 그걸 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첫째, 부정선거 하지 말아라는 사인. 두 번째, 모니터링하고 딱 조사해서 부정선거를 하면은 사후에 빨리 조치를 하기 위해서. 그냥 미국에 있다가 한국에서 부정선거 했대, 그 다음에 조사해 가면 늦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현장에 와 있는 거예요. 미리. 미리 와서 부정선거 하기 전서부터 어떤 동향이라든지 SK가 왜 저렇게 다 털렸는지 그러니까 면밀히 검토하고 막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사전선거 득표율은 어떻게 되고, 자, CCTV는 어떻게 돌아가고, 사전선거에 투표관리관 도장 안 찍고 인쇄되고 나오는 거, 이런 거 다 면밀히 조사할 겁니다. 그리고 어느 창고에 보관을 하고, 그리고 우체국으로 갔다 어떻게 4일 5일 만에 개표장으로 오고, 참관인들은 어떻게 배치가 되고, 투표관리관들은 공무원들은 어떻게 하는지 하나하나, 그리고 서버는 이상이 없는지 있는지, 화이트 해커를 심어놨다는 얘기도 나오는데 그건 제가 확인은 안 했죠. 확인할 수 있는 제가 뭐 국정원의 높은 사람도 아니고. 화이트 해커라는 건요, 그러니까 그 메인 서버에 해킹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탐지하러 해킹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걸 화이트 해커라고 그래요. 그래서 화이트 해커가 미리 들어가서 어떤 놈이 들어오는 걸 감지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동안에 있던 해킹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잡아내고, 해킹이 미리 미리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도둑이 들어오기 전에 잠입 경찰관이 그 집에 미리 잠복하고 있는 거예요. 장독대 뒤에서 이렇게 딱 숨어가 있다. 도둑놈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미리 딱, 그 도둑놈 들어오면 딱 잡으려고. 그리고 도둑놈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흔적이 있는지 없는지 잠입해가지고 주인 몰래 문이 잘 돼 있나, 도둑놈 발자국이 있나 없나, 담을 넘은 흔적이 있나 없나를 주인 몰래 딱 감시하고, 이런 거 화이트 해커예요. 말하자면 서버에 들어가서 그런 거를 하는 화이트 해커를 심어놨다, 이런 얘기도 나왔었습니다. 공식적으로 발표된 건 아니지만 보도도 나온 적이 있고요. 화이트 해커라는 얘기. 그때 국정원 그 뭡니까, 선관위 점검한 다음에 그냥 나왔겠느냐, 점검만 하고. 그때 31점인가 주었잖아요. 선관위 뭡니까, 보안 시스템이 31점이라고 엉망진창이었다는 거. 1, 2, 3, 4, 5가 비밀번호고. 그때 그냥 나왔겠느냐 이거예요. 그때 나온 분석들 중에 하나가 나오면서 화이트 해커를 심어놓고 나왔다. 다음 선거에 어떤 부정을 하는지 심어놨다. 이건 뭐 어떤 걸, 그게 뭐죠? 기술적으로 전 모르죠. 그런 분석들이 있었어요. 그거 말고도 또 요번에 그런 분석들이 있었잖아요. 계엄할 때 선관위 서버 그 뭐 사진 찍고 뭐 이런 것도 사진도 나왔잖아요. 연수원 들이닥쳤잖아요. 그때 그냥 계엄까지 했는데 그냥 아무 소득도 없이 나왔겠느냐, 이런 분석이 하다 보니까 전문가들이 자연스럽게 그때 계엄군 투입하고 선관위하고 선관위 연수원 투입했을 때 뭔가 장치를 해놨을 것이다. 그게 이제 화이트 해커라는 얘기죠. 자, 제가 왜 이런 얘기를 자꾸 하냐면요, 부정선거를 결국 막아야 된다는 거예요. 절체절명이라는 거예요. 부정선거를 안 막으면요, 지는 겁니다. 부정선거를 왜 하겠어요? 선거 이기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시험 삼아 하겠습니까? 테스트 하겠어요? 장난 삼아 하겠어요? 절체절명으로 이기기 위해서 할 거 아니에요.
아닙니까? 그럼 부정선거 당하면 진다고 보면 돼요. 보수우파는 무조건 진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보수우파가 이기는 길은 단일화할까요? 부정선거 막는 게 이기는 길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이준석과의 단일화 요즘 뭐 그건 뭐 그게 전부 다인 줄 알고 그러는데 그거보다 신경 써야 될 게 부정선거 막는 건데, 그렇다면은 황교안 대표가 왜 출마했습니까? 부정선거 막기 위해서 출마한 거예요. 황교안 대표와 단일화하는 모습, 그건 보여줘야 돼요. 그게 뭐 무슨 사인입니까? 황교안 대표의 뭐 지지율은 높지 않겠지. 그런데 그 지지율이 문제가 아니라 황교안 대표와의 단일화는 뭐야? 부정선거를 막겠다는 단일화예요. 그 의미. 그러면 황교안 대표의 부방대 등이 따르는 사람들이 선거에 적극적으로 부정선거 막는데 투입되는 거예요. 아니, 미국의 변호사 6,500명 트럼프 측에서 투입돼가지고 부정선거 막았잖아요. 우리는 부방대는 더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몇만 명이에요. 이 사람들이 투입되니까 그런 단일화 말하는 거예요. 부정선거 막는 단일화. 그러려면 예우를 해서 황교안 대표 단일화를 성공시켜야죠. 그리고 그 조직은 다른 거 없어요. 철저하게 부정선거 막는 조직이에요. 그 조직을 풀 가동시키고, 그리고 국힘당도 거기에 합류해서 더 부정선거 막는데 부방대 이상의 더 노력을 하고, 그래야 이길까 말까요. 그러면 저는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 부정선거 못 막으면 이준석 단일화 아니라 할아버지를 해도 집니다. 왜냐하면 저긴 부정선거 하는 거는 이기려고 하는 건데 단일화 했다고 져? <laughs> 그런 놈의 엉터리 같은 저 부정선거를 왜 해? 목숨 걸고. 부정선거를 한다면 목숨 걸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쪽에서 단일화만 하면 이긴다고요? 그렇게 허술하게 하겠어요? 그렇다면 부정선거를 막는 게 최선의 목표죠. 그 다음에 단일화든 뭐든 정책이든 TV 토론든 등이 등등등 나오는 거죠. 첫째는 부정선거 막는 겁니다. 못 막으면 지고 막으면 이긴다. 이긴다도 아니고 이길 수 있다. 상수가 부정선거 막는 겁니다.